자기가 이렇게 디렉팅을 상당히 잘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이 다 신경 써야지 안심적이고, 그리고 회사에서도 본인이 그 점을 되게 높이 평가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이 마지막 연애가 상처가 되게 깊어요.
네.
배신을 당했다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자꾸.
아,
줄 듯 하면서도 안 주고 <laughs> 마음을 쓸 듯 하면서도 안 주고 조금 인생을 여유롭게 좀 즐겼으면 좋겠어요.
두 분은 좋게 얘기하셨지만 저는 지금 이 시기가 뭐 아니면 도로 넘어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어.
달래는 게 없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 그러니까 제사를 제대로 안 지내고 있는 걸로 보여요. 집에서. 조상의 덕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데 그걸 제대로 풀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안타까워요.
빨주노초 파남보, 무지개는 일곱 색깔, 고민은 만가지 색깔, 만신들과 함께하는 정재용의 인생신호등 시작해보겠습니다. 어여쁜 세 분의 만신님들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천왕신궁입니다.
네. <laughs> 네. 네, 안녕하세요. 태화신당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벌땅입니다.
자, 오늘 이 분위기를 바꿔주실 오늘은 상큼 발랄한 가수 한가빈 씨가 나와주셨습니다. 아무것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본론만 쫙 풀어내시는 아무따 시간. 만신님들 한 분씩 부탁드립니다.
한가빈 씨 같은 경우에는 본명 성씨가 원래는 자기 이름 민씨예요.
민씨예요. 네.
민씨인데 이 집안에 손이 상당히 귀하다 그러세요.
아,
네, 윗대로 할머니가 두 분이신 분도 보이고 자식이 없어서 돌아가신 분도 계시는 것 같고, 그리고 본인이 22살부터 이쪽 길로 점차 빛을 발하는 뭔가가 생기기 시작했다.
아, 네. 아,
그리고 작년 하반기부터 이쪽 일적으로 뭐 제의가 캐스팅 문의가 많이 온다든지 무슨 일이 설 곳이 많아졌다. 그리고 되게 뜬금없이 바빠져서 본인이 굉장히 적응을 못하는 면도 없지 않아 있으신 것 같아요.
아, 어,
그리고 보면은 머리가 이렇게 예체능 쪽으로 오기에는 너무 아까운 머리가 아니지 않느냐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아, 네.
잔머리, 그리고 비상함, 센스.
네. 아,
본인은 무대에 서는 것도 보면은 자기가 이렇게 디렉팅을 상당히 잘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이 다 신경 써야지 안심적이고, 그리고 회사에서도 본인이 그 점을 되게 높이 평가하시는 것 같아요. 항상 본인이 뭔가를 다 짜내는 거 같고, 아니 제가 봤을 때는 어떻게 보이냐면은 소속사 사장이면 리드를 하셔야 되는 대표님, 되게 오해하지 마시고 <laughs> 대표님이 막 그렇게 막 뭐라 그래야 되지?
네.
디렉팅을 하시는 게 아니라 본인이 모든 걸 다 설계를 해요.
네.
무대 감독 마냥 예를
오.
어, 네.
들자면. 예, 그러신.
그 사사건건 시아버지 같이, 아니 시아버지랜다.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사사건건 간섭을 하신다는 말씀이죠.
예.
아,
그리고 본인은 좀 약간 이미지가요.
네.
본인이 생각한 거는 이런 이미지가 아닌데 외적으로 오해가 살 만한 부분이 많다 그래요.
음. 어.
특히 이성 간에도요.
아.
좀 약간 이러면 좀 가벼워 보인다라든지 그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음.
본인 굉장히 신중하고 옷을 이렇게 좀 약간 힙하게 입고 오셨지만 약간 현모양처적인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어요.
음. <laughs> 네.
그런 사랑에 대한 로맨틱에 대한 이렇게 상상과 이런 것도 되게 기대감도 되게 많으신 스타일인 것 같고요.
맞아요.
네, 올해는 그냥 무난히 이렇게 팍 치고 가라는 건 없지만요. 내가 한가빈이다라는 이름을 그러니까 차근차근히 연말까지는 이렇게 밟고 올라간다면 뭔가 저는 내년쯤에 내가 정말로 어떤 길을 갈지 딱 정점을 찍는 날이 온다고 그래요.
음.
상반기 안에요. 근데 본인 연기도 하시죠?
네.
네. 연기도 하시고 노래도 하시고 뭐 트로트도 하시고 하는데 지금은 바쁘니까 뭔가 자기가 정말로 내 길을, 내 뭐라 그래야 되지?
네. 네.
<laughs> 내 컨셉을 정확히 잡지는 못했어요. 어느 길로 갈지.
음.
혼란스럽다. 그리고 지금까지는 또 바쁘니까 이걸 정해야 되는 시간도 없다라고 말씀하지만 내년 상반기 안에는 뭔가가 자기가 진짜로 뭐 어떤 길로 나가야 될지가 딱 정점이 찍어지는 그런 계기가 온답니다.
음. 음. 네. 오. <gasps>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계기, 우와.
네.
와.
근데 저는 하나 물어볼게요. 혹시 성형을 하실 생각이 있으세요?
네. 이미 다 해가지고, 네, 네.
손댈 다 했는데 아니고 뭔가가 올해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미지 쇄신하든지 이런, 물론 내가 만들어가는 이미지 쇄신도 그렇지만 뭔가 내 몸에 칼을 댈 일이 있다거나 수술을 하게 된다거나 그게 아니면은 성형이라도 뭔가가 조금 뭔가 리모델링을 좀 해야 된다거나 올해는 좀 그런 일이 있을 거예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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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그래서 예를 들면 성형을 했는데 코가 마음에 안 들어.
네,
그래서 다시 이걸 좀 재수술을 해야 되겠어.
예,
이런 것들이 올해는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게 아니면 차라리 얼굴에 칼을 대는 게 낫지. 내 몸이 아파서 수술을 하게 되면 칼을 대는 거잖아. 그치?
예.
예. 그러니까 좀 그런 식으로 액땜을 하고 지나가는 것도 좋지 않을까 싶어요.
헉!
그리고 언니 지금 이별을 한 지 얼마 정도 됐어요?
어, 네.
어머.
이별은 너무 오래됐어요. 네,
왜 그러냐면은 지금 들여다보게 되면 작년, 재작년에 사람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거든요.
네. 음,
인간사에 내가 많이 엮여 있는 게 이렇게 들어와요.
음,
그게 일적인 부분이라든지 또 아니면 연인이라든지 그리고 사람과 사람 대 이런 인간사에서 굉장히 힘들고 고통스럽고 오해를 받는 것 같고 내 혼자서 속앓이를 해야 되고 벙어리 냉가슴 할 듯이 혼자 울어야 되고 그게 작년 재작년이었단 말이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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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작년 재작년 재작년에서 작년 넘어오고 작년 말에서 올 초 이때는 또 새로운 인연들이 되게 많이 들어와요.
네.
새로운 인연들. 기존에 있던 인연들과는 이별이 많이 돼 있고 정리를 하는 시기였고 정리가 되다 보니까는 또 내 주위에 사람이 없었는데 갑작스럽게 이제 작년 말부터 시작해서 새로운 사람들이 굉장히 인연이 자꾸 있게 된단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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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서 이 새로운 사람과 인연을 이으면서 내가 일적인 것도 발판이 되고, 뭔가 연관이 되고, 응?
아. 아.
그리고 지금 언니를 정말 끌어주려고 하고 본인을 진짜 뭐냐면은 생각을 해서 좀 으쌰으쌰 하는 사람이 딱 두 명으로 보이거든요.
네.
뭐 대표가 되든 뭐 매니저가 되든 뭐 나를 진짜 있는 힘껏 밀어주려고 하는 힘을 가진 사람이 두 명으로 보여요.
아. 네. 네.
그래서 근데 정말 열심히는 하고 있는데 성에 안 찬단 말이야. 굉장히 가지고 있는 포부라든지 가지고 있는 목표는 굉장히 높아. 높은데 지금 현실은 그만큼 따라가지를 않다 보니까 내 성에 안 차는 거지.
네.
응?
네, 맞아요.
그래서 올해 내년까지는 되게 초석을 다지는 시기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초석을 다지는 시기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내년 지나고 내후년이 되면서 뭔가가 좀 히트칠 일이 좀 있다든지, 응?
네. 아.
사람과의 뭔가 있으면서 내 이름을 조금 알리면서 그렇게 나갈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들어와 있어요.
네.
그리고 연애의 시기도 같이 들어와 있거든요.
아. 어.
그래서 지금 연애를 하고 있어요?
네. 아니요.
안 하고 있죠.
네.
근데 사람 때문에 언니는 사람을 너무 겁을 많이 내.
네. 네, 맞아요.
어?
<laughs> 네.
사람에 대한 겁을 많이 내요.
네.
일반적으로 지인을 만나는 것도 겁을 내는 사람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내가 말 한마디 때문에 말 한마디 때문에 이게 와전되면 어떡하지?
네.
구설이 되면 어떡하지?
네, 네.
그런 것 때문에 되게 조심을 많이 타는 사람이에요.
예.
근데 그럴 필요가 없다 그래요.
아.
그리고 본인이 마지막 연애가 상처가 되게 깊어요.
네. 네.
배신을 당했다는 느낌이 든단 말이에요, 자꾸.
아.
응?
네.
그래서 이 마지막 연애에서 내가 이게 가슴앓이가 굉장히 깊었고 길었단 말이지.
네.
그러다 보니까는 연애를 하려고 그러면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기고 연애운도 계속 있었단 말이에요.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썸만 타다 끝나고, 어?
음.
왜 내가 마음의 문을 열지를 못하기 때문에.
네. 아.
그래서 항상 상대방이 조금 지치고 그러면서 그냥 끝나버리고 줄 듯 하면서도 안 주고 <laughs> 마음을 줄 듯 하면서도 안 주고 이러다 보니까 연애가 그냥, 그러니까 지금 연애운이 또 들어와 있고 새로운 사람의 이미 새로운 사람들을 같이 어울리는 인연의 운때가 굉장히 많이 들고 거기도 연애도 포함인데 우리 언니가 일에 욕심이 있어서 어차피 일하는 사람들과는 마음의 문을 연다 안 연다 하지 말고 이렇게 관계성을 가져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가는 거야, 일을.
음. <laughs> 음. <laughs> 네. 네.
내 욕심 때문에.
네. 네.
근데 연애는 그렇지가 않다 그러거든.
네, 네.
그런데 조금 연애운이 들어왔을 때 연애를 좀 해보세요.
네.
왜냐면 내가 지루하다 그래야 되나?
아. 예.
인생이 뭔가 조금 허무하다?
네. 네, 맞아요.
이런 시기로 지금 자꾸 들어가고 있거든요. 재미가 없다? 일에 미쳐서 하고 있지만 내 인생에 재미는 없다.
<laughs>
지금 딱 이러고 있단 말이야.
네.
그러니까 그러지 말고 조금 인생도 즐기면서 일도 하면서 나이는 자꾸 먹어가는데 내가 서글프다.
네. 아.
어쩔 때는 너무 서글프다 그래. 혼자 있으면서 내가 너무 앞만 보고 다니는데 나 이러려고 이렇게 외롭게 있으려고 이렇게 했나? 이런 생각들, 그런 게 많기 때문에 조금 인생을 여유롭게 좀 즐겼으면 좋겠어요. 내
아,
이해합니다.
인생을.
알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네.
우리 그 한씨 자손 같은 경우는 이제 자꾸 이런 자궁 쪽이라든가 골반 이런 쪽 질환, 이런 질환을 조금 신경을 쓰셔야 될 것 같아요.
허허.
음.
본인 스스로가 조금 아직은 젊다면 젊은 나이인데도 그 관리가 전혀 안 되고 있는 걸로 보여요. 병원 좀 가서 좀 진료 좀 받았으면 좋겠어요.
네.
진료를 받으셔서 조금 약 먹을 일이 있다던가 아까 몸에 칼을 댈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게 몸에 칼을 대는 게 뭐 자궁을 째고 그게 아니라 시술도 몸에 칼을 대는 거나 마찬가지거든.
네.
여차하면은 몸에 칼을 댈 수가 있어요. 그 시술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 될 수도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네. 네.
그래서 미리 큰 병 만들기 전에 큰 병 만들기 전에 병원에 가서 진료하고 검사해서 약 먹을 일 있으면 약을 먹고 시술할 일이 있으면 시술을 해서 넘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네. 아, 네.
그리고 또 본인이 지금 음력으로 지금 이제 7월 달 이제 그러니까는 음력으로 3월 달부터 어떠한 내 그런 음반 작업이라든가 뭔가 이렇게 조인을 하는 일, 그러니까 4월 달 양력으로 4월 달부터 뭔가 이렇게 뭐라지? 이거 하는 거를 <laughs> 갑자기 아, 노래.
노래?
<laughs>
<laughs> 미안해요. 노래하는 부분에 있어서
네.
누가 노래를 이렇게 해요?
<laughs> 미안해요. 노래하는 데
<laughs>
네.
있어서 뭔가 이렇게 곡이 들어온다든지 뭐 이런 기운도 좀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떠한 컨택을 해서 잡아갔을 때 내가 아까 얘기했던 뭐 두 분이 뭐 내년 시력 어쩌고저쩌고 하셨는데 큰 컨택을 했을 때 내가 뭐 아니면 도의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 뭔가 지금 뭔가 굉장히 지금 시기가 내가 잘 잡아서 갈 수 있느냐, 이거를 놓치느냐, 이 시기거든요.
음. 네. 어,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달 다음 달까지는 본인이 조금 뭐 사람의 인연줄이라든가 뭐 사람의 인연줄이 뭐 이런 행사 이런 부분도 있겠지만 곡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뭐 작곡가 선생님, 작사가 선생님들의 그런 인연줄을 잘 잡으셔서 본인이 그 컨택을 했을 때 정말 저는 두 분은 좋게 얘기하셨지만 저는 지금 이 시기가 뭐 아니면 도로 넘어갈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기라고.
네. 음. 네. 어, 네.
시월 달까지. 시월 달까지는 조금 내가 이걸 잘 잡아갈 수 있느냐 없느냐 이거를 판단을 잘 하셔서 가셔야지 될 것 같아요.
네. 음. 음. 아, 네.
그리고 아까 얘기했잖아.
네.
내 잘난 맛에 사는 거 좋아요. 아까 얘기했던 내가 다 컨택을 하고 뭐 디렉팅을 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조금 그래도 남의 말도 조금 이렇게 좀 조율을 해서 좀 믹스를 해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네.
그게 오히려 득이 될 수도 있지만 지금 제가 그때 10월 달까지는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참조해서 가셨으면 좋겠고요.
네.
본인 집안으로 봤을 때 아까 민씨라고 했죠?
아, 네.
원래 성씨가 민씨 집안으로 봤을 때 지금 어떠한 7년, 8년 상간으로 어떠한 그런 집안에 이런 상문증도 있고 화장에 이런 화장탈도 있는 부분도 굉장히 많아서 7, 8년 전에도 뭔가 본인이 조금 도단할 기운이 있었지만 그 기운으로 인해서 본인이 좀 꺾인 부분이 많아요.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조금 인지를 하셔서 내가 어떠한 조상의 탈이라든가 화장탈, 산탈 이런 부분도 조금 본인이 아름아리를 하셔서 조금 굿을 한다든가 굿을 해서 좀 풀어내고 그래야지 내가 조금 도둠할 수 있는.
음. 음.
근데 있잖아요. 10월 달까지 뭐 아니면 도의 기운이 굉장히 많다고 했잖아요.
네.
이게 정말 조상적인 부분으로 본인이 신의 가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거를 제대로 못 풀었을 때는 내가 자꾸 10가지를 들어오는 복을 자꾸 그게 정리가 안 되면 세 개, 세 개, 네 가지, 세 개, 네 개밖에 가져올 수 없는 기운밖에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본인이 믿든 안 믿든 어쨌든 본인이 이런 조상님을 섬겨서 제사 안 지내요?
음.
집에?
갑자기?
현충원, 아, 할머니, 할아버지 현충원 계시거든요.
제사 안 지내냐고.
예, 거기서 이제 약간 간이식으로만 명절 때, 네, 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조상의 덕을 받아야 되는데 조상을 위하고 달래는 게 없다고 이렇게 얘기가 나오거든. 그러니까 제사를 제대로 안 지내고 있는 걸로 보여요, 집에서.
음, 음,
그래서 본인 같은 경우는 조금 조상의 기운을 굉장히 잘 받고 타는 사람인데 조상의 덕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인데 그걸 제대로 풀지를 못하고 있기 때문에 그게 조금 안타까워요. 그래서 우리네 이런 무당 단골레를 찾아서 좀 조상님께 대우하고 굿 좀 해서 본인이 조금 더 올라갈 수 있게 도단할 수 있게 조금 미리 지금부터라도 준비를 하시는 게 맞겠어요.
음, 네, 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근데 하나 물어볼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집에 뇌출혈로 돌아가신 분이 계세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조상에 대해서 전혀 모르시죠?
네, 네, 네.
근데 아버지 조금 조심을 하셔야 돼요.
아, 네.
예, 혈압이 계신다거나 심장 쪽으로 뇌 쪽으로 이제 아버지가 올해나 내년 수, 올해 내년 수가 조금 많이 높다 그러거든요.
음,
수가 높다는 거는 그만큼 내가 건강을 두고 근심을 주거나 아니면 돈이 나가거나 운수가 불길하다는 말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버지가 금전적으로라기보다는 건강 쪽으로 오실 가능성이 많아 보여요.
네. 아, 네,
그래서 아버지 뇌출혈이라든지 심장 쪽으로 검진을 좀 잘 받아보셔서 미리미리 예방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네. 아,
그것만 한다면 뭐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집안에도.
아, 아, 네. 감사합니다.
보면 대체적으로 만신 선생님들이 왜 이렇게 조상 굿을 하라고 하냐면 보면 대체적으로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희도 보석이 좀 닦아줄 만한 이쁜 보석이 더 이뻐지라고 이렇게
세공,
그렇죠.
닦아주고
세공.
네.
싶은 그런 보석들이 있어요.
더
음,
보면은 그러면 더 광이 날 수 있으니까
광이 나라고.
음, 네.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저는 아버지도 아버지지만 여성계통 질환이라든가 갑상선, 유방, 자궁은 어머니 쪽에서부터 유전적인 게 조금 많이 내려오는 것 같아요.
음,
본인을 낳고 어머니가 조금 많이 아프셨을 거예요. 아프시기 조금 몸이 허약한 스타일이신 것 같아요.
음,
잔병치레라든가 좀 허한 스타일이시기 때문에 저는 어머니 또 건강을 챙겼으면 좋겠어요.
음,
근데 본인 정말 효녀 사주는 아니신 것 같아요.
음.
보수적인 성향이 아니다 보니까 보수적인 그런 성향보다도 내가 저기 사회에서 한가빈이 먼저 뭐가 우뚝 서야지 딸로서 역할을 하겠다 이런 마음이 먼저신 것 같은데 그래도 부모님들은 저희보단 일찍 가시니까 부모님 편에서 많이 이렇게 챙겨드렸으면 좋겠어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이렇게 오늘도 만신들께서 쫙 풀어주셨는데 우리 한가빈 씨 어떻게 궁금한 점은 다 풀리셨을까요?
아, 네. 조금 남아있긴 한데요.
네.
네. 카메라 없을 때 좀 여쭤볼게요.
돈 주고 봐.
알겠습니다.
돈 주고 봐. 돈 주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예약해서.
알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네, 한가빈 씨 오늘 이렇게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